서울 뉴시스년 벽두부터 남북관계에 훈풍이 불어오고 있다. 북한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이 신년사에서 평창올림픽 대표단 파견을 포함해 필요한 조치를 취할 용의가 있다는 발언으로 인해 남북관계가 급진전되고 있다. 사진은 김정은 조선노동당 위원장의 신년사 발표 모습 가운데 시계방향으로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고위급 남북당국회담 제의하는 모습. 북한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이 판문점 연락 채널 개통을 발표하는 모습. 사진 노동신문, 고승민 기자, 조선중앙TV, 통일부, 추상철 기자. 서울뉴시스년 벽두부터 남북관계의 훈풍이 불어오고 있다. 북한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이 신년사에서 평창올림픽 대표단 파견을 포함해 필요한 조치를 취할 용의가 있다는 발언으로 인해 남북관계가 급진전되고 있다. 사진은 김정은 조선노동당 위원장의 신년사 발표 모습 가운데 시계방향으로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고위급 남북당국회담 제의하는 모습. 북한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이 판문점 연락 채널 개통을 발표하는 모습. 사진 노동신문, 고승민 기자, 조선중앙TV, 통일부, 추상철 기자. 서울뉴시스 이지혜 기자. 북한 장웅 국제올림픽위원회 IOC 위원은 5일 북한이 다음 달 평창올림픽에 피겨스케이팅 페어 선수들을 보낼 것 같다고 밝혔다. 일본 교도통신에 따르면 장 위원은 이날 중국 베이징 국제공항에서 기자들과 만나 북한이 다음 달 평창올림픽에 참가할 것 같다고 밝혔다. 방송도 북한 IOC 위원이 베이징에서 기자들에게 북한이 평창올림픽에 피겨스케이팅 페어 대표팀을 보낼 수도 있다고 말했다고 보도했다. 장 위원은 이날 베이징을 통해 스위스로 건너가 북한의 올림픽 참가 여부를 논의할 계획이라고 알려졌다. 북한은 작년 9월 피겨 페어에서 렴대옥 김주식 조가 자력으로 평창올림픽 출전권을 따냈다. 그러나 국제빙상연맹 ISU의 출전 의사를 밝히지 않아 올림픽 참가 여부가 불투명한 상태였다. 북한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은 지난 1일 신년사를 통해 평창올림픽에 대표단을 파견할 용의가 있다고 밝혔다. 북한은 9일 판문점에서 고위급 회담을 열자는 우리 정부 제안도 수락했다.